네? 타니? 눈이 오고 있어요. 엄청 많이 오고. 눈이 너무 많이 온다. 대박이야. 눈이 엄청 오는데? 옆에도 완전 쌓였다. 옆집도 쌓이고 옆집도 쌓이고. 아, 귀여워. 너무 귀여운데? 오니스테 달력이에요. 저 최애. 이랑 트리플 샤인. 없어선 안 될 친구들. 빵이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를 더 구매를 했어요. 되게 잘 먹고 있어요. 아, 이제 뜨거운 커피를 계속 먹어. 너무 맛있겠죠? 이렇게 간단하게 먹고 출근할 예정이에요. 여보세요? 네. 왜 뭔 일 있어요? 응. 나?
내 거는.
<laughs> 밥을 같이 먹자.
결국 그누코도 해줍니다. 버터를 많이 많이 이렇게 입었습니다. 요거는 런던에서 그때 아르켓 매장에서 구매한 시어링 코트인데 되게 넉넉한 품에 만족스러운 코트예요. 채 스웨이드 백 블랙 컬러로 맸습니다. 너무 예쁘죠? 케이블 니트 되게 부드럽고 예민하신 분들도 충분히 입을 수 있는 니트예요. 그리고 팬츠는 제 코듀로이 팬츠입니다. 대박이죠? 완전 눈이 쌓였어. 마음에 들어? 게리아스? 오늘 유치원 갔다 왔어? 어? 트름했어 혹시? 난 일로 와. <laughs> 왔어? 아니 왔어? 일로 와. 위? 장난감. <laughs> 아, 귀여워. 와, 대박. 어머. 샌드위치를 해 먹을 거예요. 버터에 하면 얼마나 맛있게요. 그러면 큰 고추만 해. 빡빡해졌어. 햄이랑 루꼴라랑 소스 만들어서 먹을 예정.
남아 뜨거우니 주의하십시오.
실을 먹어야겠다.
블루베리. 먹었었네. 블루베리. 생 블루베리가 맛있죠? 됐어. <laughs> 귀여워. 귀여워. 미안해, 누나가 미용을 망쳤어. 요거트. 이 컵이 너무 예쁘죠? 좋아하는 브랜드 제품인데. <laughs> 아이, 잘했어. 내려가봐. 옳지, 내려왔네. 추울 텐데, 아니? 부산 떡볶이를 해보려고요. 이게 300ml에 소스를 넣고 풀어주면 돼. 300ml에 300ml
조리를 시작합니다.
소스를 풀어줘요. 이게 맞나? 이 시간에 맞나? 아빠 돼지 되려고 하나 봐. 비법 소스를 넣어줍니다. 아, 미친 것 같아. 어우, 매운 냄새 나. 다음은 요거를 샀어요. 납작만두. 진짜 좋아하는 건데. 이거 아닌가? 이런 아내가 어딨나? 여보가 개발자 대표라 내가 해주는 거야. 그래, 개 대표라 이 새벽에 하는 거야.
그러더라.
아, 이렇게 입습니다. 와, 이거 진짜 맛있다. 떡볶이 안 시켜 먹어도 되겠다.
납작만두랑 짱이다. 짠! 오늘 아침입니다. 메이크업 포터리 제품이에요. 너무 귀엽죠? 완전 한때 빠져서 많이 구매를 했었어요.
맞지? <laughs> 얘보다 아까 이렇게 먹었어? 반틈에서?
저 뭐야? 저 뭐야? 아니, 이거 뭐야? 누가 강아지가 누가 이렇게 먹으래? 응? 어? 어? 어쩔 줄 몰라 하고 또 앉아봐, 앉아. 산이 앉아. 응? 어쩔 줄 몰라 하고. 응? 이거 흘리면 안 돼? <laughs> 이렇게 입었는데 제 베이비 알파카 원사로 제작된 기본 니트인데 이런 디테일을 잘 살린 니트인 것 같아요. 이 여유로운 핏감이 되게 예뻐요. 야, 타니? 제 겨울 컬렉션에 등장한 코듀로이 팬츠입니다. 꽤 저는 많이 이미 입고 있는데 이런 통이 여유롭게 제작이 돼서 되게 멋스럽게 입기 좋아요. 지금 전체적으로는 이런 느낌으로 입었습니다. 가방은 썸웨어버터의 제가 되게 좋아하는 페블백이에요. 조약돌 모양을 형상을 가진 가방이라 고급스러운 쉐입이 되게 예쁘고 가격대가 일단 되게 합리적이라는 거. 휘뚜루마뚜루 되게 어떤 룩에도 매치하기 쉬워요. 아우터로는 이렇게 입었습니다. 로우 클래식 레더인데 되게 하프 기장에 멋스럽게 입기 좋아요. 멋스러워서 보자마자 구매를 했는 제품이에요. 이제 너무 추워지면 못 입을까봐 이번 주에 한 2번 정도 입은 것 같은데 가죽 디테일도 예쁘고 안녕. 아, 너무 좋고요.
첫 선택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삶의 질이 올라갔습니다. 진짜 삶의 질이 올라갔어요. 오늘은 금요일 밤입니다.
네, 맞아요. 우리 10기 정숙님이 미스터 백김님과
이렇게 닭발을
아이고, 그럴 수 있지.
어머, 되게 떡볶이 느낌인데? 이거 진짜 맛있다. 두 마리 있다. 어머, 두 마리가 있어요. 미쳤네. 오, 아, 진짜. 와, 진짜 맛있다. 아, 와, 진짜 맛있다. 보통이 아니네. 어? 그러니까. 몇 겹을 입으신 거예요? 아빠다. 아빠다. 5주년 산책. <laughs> 어, 여보.
잠깐만.
얘 발동 건다.
자자자. 자, 여보 와서는 빨리 빨리 저기 공원까지 가서 조금 놀다 오자. 아이.
어, 뭐야? <laughs> 갑자기 말을 잘 들어. 진짜.
봄이 한번 보고 간다.
<laughs>
하나, 둘, 그렇지.
Hello, baby. Hello, home. Hello, honor. Until it's gone. Still I love her. It's getting late. Torn from my eyes, gone to another place. We'll come round. We'll come round.
Come back morning, come back warm. Keep on sewing, with clothes on. We talk for hours, just morning break. Just like the sun leaves to come back again. We'll come round, we'll come round. Call it thunder, call it rain. Never after, it's all the same. Still I love her, it's getting late. Torn from my eyes, go to another place. We'll come round, we'll come round.